자, 오늘은 제 저고리 색깔과 똑같은 예, 붉은색, 예, 빨간색 복주머니입니다. 자, 문방구에서 천오백 원 정도 주고 샀고요.
음,
예, 사실은, 어, 뒤에 나오는 것과 세트로 해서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 아,
그래서 큰 금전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어쨌든 구매하실 수 있고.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나라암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이제 신년이 오다 보니까 신년에 좀, 아, 요런 비방법을 좀 해주면은, 아, 진짜 올해, 올 한 해 진짜 이 금전은 진짜 좋겠다.
네. 항상, 항상 임인년은 제가 뭐라고 했죠? 네, 산신으로 봐야 된다라고 했죠.
음, 맞아요.
그래서 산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다.
음,
그리고 산에는 오행이 다 있어요.
음,
예, 그 따뜻한 햇살도 산에 비춰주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물도 있죠.
그렇죠.
예, 그리고 돌, 이제 쇠 금이라고 하는데 돌도 있고요. 나무의 목도 있고요.
음,
그리고 땅에 뭐가 있어요? 토가 있잖아요.
그렇죠.
오행의 기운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산신입니다.
음,
그래서 임인년에는 산신하면은 우리가 산신의대 보신 적 있죠, 감독님?
에, 지금 요런 색이죠.
무슨 색깔일까요? 네, 그렇죠. 빨간색. <laughs> 제가 오늘 이게 붉은색 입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임인년에 붉은색. 네, 이렇게 이제 약간 범이 내려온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쨌든 빨간색 옷을 이렇게 입고 준비를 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임인년에 신년에 내가 이런 물건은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일 년 열두 달이 금전이 마르지 않고 산의 기운을 흠뿍 내가 받아서 <laughs> 일 년 열두 달이 금전이 풍요롭다라고 해서 산신에서 주시는 비방입니다.
음, 음,
자, 오늘은 제 저고리 색깔과 똑같은 예, 붉은색, 예, 빨간색 복주머니입니다. 자, 문방구에서 천오백 원 정도 주고 샀고요.
음,
예, 사실은, 어, 뒤에 나오는 것과 세트로 해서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어, 아,
그래서 큰 금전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제 어쨌든 구매하실 수 있고, 쿠땡 아니면은, 어, 티땡 이런 데로 들어가시면, 어, 복주머니라고 치면 나오는 것들이 많습니다.
아, <laughs> 맞아요.
가격도 천차만별이고요. 예, 비단 양단 아니어도 되고요.
네.
빨간색이 꼭 복이라고 안 적혀 있어도 됩니다. <laughs> 어쨌든 붉은 색깔이면 되고, 자, 우리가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대감님 전에 앞마당에 놀던 돈도 불려주고 뒷마당에 놀던 돈도 불려주고 만주벌판 놀던 돈도 불려주고, 자, 돈은 돈을 부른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옛날 돈이 좀 필요해요.
옛날 돈이요.
요즘 돈 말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산신에서 내려주시는 비방이다 보니 천년이 가고 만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것은 옷만 색깔이 바뀌더라 하는 게 산신입니다.
음,
색깔만 바뀌는 거죠.
음,
그래서 산의 기운이나 운기는 바뀌지 않고 인간의 지폐도 이제 살면서 우리가 바뀐 거지 옛날에는 다 엽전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 년 열두 달 운수를 받기 위해서는 엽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요.
어,
그래서 일월달, 이월달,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열두 개의 엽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빨간색, 어, 복주머니에다가 이제 열두 달 금전을 제 나는 이 딱 묶으시고요.
어, 음,
이제 어 그럼 선생님 이거를 어디다가 둬야 될까요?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 어, 옷장이라든지 안 보이는 곳에다가 이게 부적 같은 거 왜 보이지 않게 숨겨두듯이.
음, 그죠.
그러면 선생님, 자, 또 질문 있어요.
음,
옷장에 옛날 호주머니나 안주머니, 예, 가능합니다.
음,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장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숨은 돈을 불려준다. 그리고 우리 문전에, 우리 가정에, 자, 박씨 가정에, 예, 숨었던 금전을 불려준다.
음, 네.
어디서?
어,
산의 기운에서. 사람이 죽으면 옛날에는 다 산소에 묻었어요. 다 산에 묻었죠. 그죠?
그죠.
들에 묻는 무덤은 없거든.
아, 그죠.
그래서 산신에서 주는 기운이기 때문에 딱 이렇게 잘 하셔가지고 어디에다가 옷장에 싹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음,
그래서 일 년에 어쨌든 신년이 아니면 열두 달 비방을 한꺼번에 쓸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 방송부터 완전 임인년에 이제 해야 되는 특급 비방들이, 핵폭탄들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데, 예, 저도 이제 하면서 놀랄, 놀라요, 진짜.
음, 음, 음,
네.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 잘, 어, 활용을 하셔가지고 일 년 열두 달이 임인년에는 마르지 않으시고 모든 가정이 금전 때문에 어려운 일이 없도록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내려드리는 비방이니까 잘 따라 하셔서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